자, 혹시 서로의 혈액형 기억하나요? 라고 생각했는데 그럼요. 그럼요.
재준이는 A형.
맞아요, 맞아요. 예. 정규가 O형. 예.
오!
그럼요. 예.
아, 여러분 뭐 이런 걸.
저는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.
아, 너무 저한테 냈다. 아. 뭐 이 정도 알지요.
<laughs>
알지요. 네. 이런 건 너무 당연한 거니까 물어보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럼요. 예.
네.
<laughs>
뭐 이런 걸.
바로 기세가 등등해졌어요, 저희가.
네, 이런 거 꼭, 이런 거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예. 아, 저 모를 줄 알았다고요? 아, 다 알죠. 당연히 다 알죠. 예.
아, 뭐. <laughs>
찍었다에 한 표. 아, 찍지 않았습니다. 예.
직원들 이렇게 둘 다 맞출 수가 있나요?
저희는 이제 방금 뜸들이진 않았어요. 예.
바로 나왔잖아. 바로 나왔잖아.
이렇게 어필 한번 해봅니다. 예.
이게 friendship이죠.
그렇죠. <laughs>
네.
지한이랑 현기 혈액형 각자 기억하냐고요? 저는 솔직히 고백할게요. 까먹었습니다.
아, 잠깐만.
<laughs> 저는 까먹었어요.
현기? 현기 AB 아니면 B인데?
예. 저는 까먹었습니다. 아, 탄식이 계속 나오는데, 예, 아, 저는 까먹었어요. 예. 정규도 솔직히 고백하시죠.
저도 모르겠네요.
<laughs>
모르겠네요.
AB예요? 아, 소데스까.
아씨는 왜 물어보신 거예요?
아. <laughs>
<laughs> 장난이고.
예.
네.
그럼요. 예, 딱 여기에 정확한 그게 올라와 있어요. 혈액형이 무슨 소용이 있어? 서로 이상형이면 되는 거를. 예.